예, 일반적인 경우에 외래에서 수술에 필요한 검사를 모두 완료하게 됩니다. 입원 후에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사이에 수술을 시행하게 되는데, 수술 일자로부터 그 뭐 일반적인 경우에는 열흘에서 십사 일 정도에 퇴원을 하게 됩니다. 물론 다른 문제가 생기면은 입원 기간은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. 음, 음, 제 생각으로는 별로 근거가 없는 얘기고요. 어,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그 수술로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환자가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없는 환자가 있는데, 예전에 진단 검사, 진단 검사들이 그 정확하지 않았을 때 음, 개복을 했다가 그 수술을 중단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얘기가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요새 영, 진단 방법들이 많이 발전이 돼서 뭐 씨티가 나오고 그다음에 엠알아이가 나오고 요새 페트가 나오고 다음엔 더 뭐가 나올지도 모르는데, 예전보다 영상학적 방법이 많이 발전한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현 상태에서 현미경으로 보는 게 조직검사라고 하는데요. 그걸 확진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사진으로 보는 거하고 눈으로 보는 거하고 틀리는데, 예전에는 그 오차 범위가 되게 컸었는데 요새는 뭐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어 보면 그 실제로 하는 경우하고 오차되는 경우가 거의 한 오 퍼센트 이내입니다. 간암으로 가는 혈관, 동맥 혈관을 찾아서 그 동맥 혈관에다가 항암제를 주입하고, 그리고 그 간암으로 가는 혈관을 갖다가 물리적으로 막아서 간암을 갖다가 괴사시키는 치료 방법입니다. 일반적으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, 수십 년 동안 사용되어진 검증된 방법인데, 예, 색전술로서 간암이 완치가 가능하냐는 질문에는 일부에서는 가능합니다. 그러나 이제 그, 그 전체적으로 보면 그렇게 그 다른 치-, 그 완치를 기대할 수 있는 치료 방법, 간 이식이나 간 절제술에 비해서 완치의 가능성은 그다지 높은 편은 아닙니다. 그래서 수술이 가능한 경우에는 색전술보다는 수술을 시행하고 색전술을 갖다가 보조적 요법으로 사용하는 편입니다. 일반적으로 방사선 치료는 일 차 치료로 사용되지는 않습니다. 수술적 절제나 색전술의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으며, 그 효과가 좀 없거나 좀 저하될 때, 제한될 때 보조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어, 그런데 최근 들어서 방사선 치료의 효과가, 효과가 많이 발전됐고, 방사선 치료의 획기적인 발전들이 이루어졌고, 그 부작용 또한 많이 감소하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히 발전이 기대되는 치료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
대부분 이제 수술을 받으신 환자분의 경우에는 잔존 간 기능이나 그 일상생활을 하시는데 이상이 없을 정도의 간 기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일반인하고 특별히 다른 음식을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. 뭐 차라리 해가 되는 것들이 이제 다른 음식물이나 뭐 약과, 약이나 뭐 영양식품, 건강식품을 드시다가 나빠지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서 그 수술 전후에 어, 간에 부담을 줄 만한 그 검증되지, 확인되지 않은 음식들을 갖다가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일반적으로 식사하시는 것은 제한이 없습니다. 대부분의 환, 그 간암 환자분들이 간 경변을 동반하시기 때문에 그 수술 후에 단기적으로 혹은 장기적으로 자극적인 음식을 드시는 건 그다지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뭐 술이나 다른 그 간에 부담을 줄 만한 음식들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저희 원자력병원은 그 큰 규모의 병원은 아니지만 암에 특화되어 있는 병원입니다. 수십 년간 특화되어 있었고 그 암 질환을 갖다가 주로 진료를 하였습니다. 그 암의 치료는 이제 특정한 과나 어떤 특정한 사람에 의해서 주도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어떤 팀들, 그러니까 아까 수술하는 팀, 그럼 내과에서 진단하는 팀, 영상의학과, 병리과, 방사선 종양학과, 기타 모든 과들이 같이 이 팀을 이뤄서 유기적인 협력에 의해서 최상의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어떤 암의 치료에서 팀을 만들고 그런 성과를 낸다는 것이 단기간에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. 어, 저희 병원은 그런 그 유-, 수십 년간의 협력 체계가 잘 이루어져 있고 장기간에 걸친 뭐 팀워크 같은 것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암 치료에 대해서는 암 치료에는 적합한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.